사, 사과.
사과 깎은 게?
예, 깎았어.
음.
먹을 수 있겠어?
그럼, 그럼.
예? 예.
지금 드실래요? 아니요, 지금 안 먹어.
예?
지금 안 먹어.
이거 안 먹는다고? 그러면 이거 가져가면
엄마 뭐 거, 거, 걸어 다닐 수는 있는 거야? 에?
그럼 거기서야 걷지.
예?
거기서야 걷지. 이걸 어디다 넣어야지.
예? 아, 이거 이렇게 넣어서 가져갈까?
응. 승열이를 만났어?
어?
어떻게 승열이를 만났어?
고마, 고맙다 그래. 이거, 이거 승열이한테.
응.
예.
승열이 뭐, 응.
어.
예.
거기 엄마
예?
고맙다.
통장에다 돈을 많이 넣어놨어. 근데 돈을 왜 별도로 이렇게 했어?
돈 아니요.
예?
돈 아니요.
뭐요?
스, 승열이가 줬대야.
<laughs> 모르겠어.
저기 잘 알아듣고.
못 알아들었어. 형,
엄마 통장에다가
승열이.
아니, 내 친구가 준 거라고.
어, 몰랐어.
승열이 형 있잖아. 승열이 형.
예?
승열이 형 알잖아. 승열이 형.
승열이?
예.
응.
예.
돈, 봉투 줬다고.
아, 그렇구나. 아, 어, 승열이.
고맙잖아, 형님. 응.
어. 면회는 시간이 저기에서 못하고.
엄마 통장에다가 한 오십만 원 넣어놨어. 그 필요할 때 쓰라고.
응. 오십만 원도 더 될 건데.
네?
내 십만 원도 더 될 건데.
엄마.
나오는 거 하나 못 찾았잖아.
아, 계속 나오지, 엄마.
그걸 나오지.
예, 돈은 계속 나오니까 걱정할 필요 없어요.
응.
예?
이거 바나나는 거기다 넣어가지고서 이거 엄마 줬을 때 이건 승려원이 가져가라.
저기.
근데 형, 이거 따로 가져갈 수는 없잖아. 그거 같이 가져가지.
그렇지.
여기 쪽에 앉으셔.
어?
여기.
여기 앉으세요.
여기. 여기.
이건 승려원에 드리면 돼. 그리고 저 과자를 이렇게 많이 사갔어.
예?
과, 과자 너나 먹어야지.
예?
과자 사온 건 너나 먹어야지. 무슨 과자야?
아, 이거, 이것도 다 나눠, 먹- 형, 이거 갖다
예?
과자 너나 먹어.
놓으면 다 나눠줘, 같이.
응.
아니, 이거는 엄마 먹으라고.
그러니까 다, 예?
그래, 저거로 나눠주라고 이거.
알아서 나눠준다고 다.
아, 알아서?
알아서
예,
아,
나눠주는 거지.
알아서 다 여러 사람들이 같이 먹게끔 다 나눠준다고.
그러던가. 아.
마스, 마스크.
뭐 같이 나눠 먹지? 거기서.
엄마 마스크 띄어봐.
아, 그러면 같이 먹으래.
어?
응?
마스크 한번 띄어봐.
세수하고 나왔어, 엄마?
어이,
그렇지.
예?
아유, 얼굴 좋네.
세수하고 나와.
음, 살도 쪘어.
세수하고 뭐 무슨 크림 발라주고
예.
얼굴, <laughs> 얼굴은 좋아졌네.
거기는 저기, 응, 거기는 저기
아니, 다리, 다리 힘 마- 많이 늘어났어? 힘.
좀 낫지.
자꾸 운동해가지고 다리 힘만 늘어나면 괜찮은데.
응. 아이고 뭐 질레 그렇겠어.
예?
질레 그렇겠어. 힘 날 테지 뭐 먹는
아, 근데 마음이 편해, 여기서 있으니까?
마음도 편한 거 해놓은 것도 잘하고 먹는 것도 잘 먹고
슈퍼에서 있는 거보다 괜찮아?
저기 뭐 낙지 같은 거 그런 거 해서 끓여서 먹고 그 여러 사람을
음.
뭐, 낙지 좋은 거를.
해놓은 거로만 응, 좋은 걸로 많이 먹는더라고 저기 하다.
어, 먹는 거 잘 먹고 다 좋은데, 이제 엄마가 편안해야지, 뭐. 아, 자리가 그냥, 예?
편한 거만 편한 거야 뭐. 그렇지.
저기
오늘 며느리 뭐 수술한다더니 어떻게 됐어?
아, 이달, <coughs> 이달 말에 연기해서 폐렴 걸렸다고 그래가지고 한 달.
아, 저 언제 또 빼니?
그 이제 그런 병이 있으면은 수술하는 게 아, 안 좋으니까는.
여기서 나이 많이 먹은 양반은 몇 살까지 먹었어?
몰라.
몰라도.
나도 많이 먹은 편이지만요.
어. 엄마도 많이, 많이 드신 편이 아니래.
예?
엄마도 연세가 많이 드신 편이 아니래.
많은 게.
그러니까 백 세 넘은 사람들이 많이 있는 거지.
어. 음.
<laughs> 구십 년대. 예.
요양원에 계시는 분들은 거의 평균적으로 구십 세 위에.
눈은 그래서 댕겼어.
눈 왔을 때?
어.
어, 저기, 금방 녹더라고. 날씨가 푹해서 그런지. 이렇게 많이 왔는데, 금방 녹더라고.
차 다니는 데는 그거 뿌리잖아. 염화칼슘.
음. 어제 올 때도 조금 눈이 왔는데, 여기는 안 오더라고. 시골에서는 눈이 막 내렸는데.
어제도 오 센티미터 왔어, 오 센티미터.
거기 염화칼슘 있어?
거기. 눈이 오 센티미터나.
집에 있는데,
어, 눈이 왔다고?
그럼 다시 또 하얗게 됐어.
도로에서, 시에서 뿌려줘야지. 우리가 뿌리는 건 뭐, 감당
어, 거기
예.
못해.
여기 조금 날리다 말았어.
아니, 어, 어제 하나 가져오라고
예.
그 오늘도 온다는 거야.
했는데 집 앞에 보면.
음. 없어. 다 터져가지고.
아, 작년에 안 그래.
음. 음.
크리스마스.